교수님이랑 엠티를 가서 아싸 너 너 이런 거 한다고요?
아싸 님, 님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저, 저, 저기 저는 위험한 사람 아닙니다.
괜찮은 거 맞죠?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
카이스트 원자력 및 양자공학과 이일학번에 재학 중인 박성빈이라고 합니다.
전자과 밴드시라던데 원양과는 왜 버리신 거죠?
아, 아, 아. 원양과 학생들이 워낙 소수이다 보니까 밴드를 구성할 수가 없어서.
원양과는 무슨 과인가요?
원자력 및 양자공학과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원자력 발전소, 거기에 들어가는 기술들 뿐만 아니라 최근에 신재생에너지 그런 것들과 더불어서 함께 뜨고 있는 핵융합 관련 기술을 연구하기도 하고, 혹시 엠알아이나 씨티 같은 거 찍어보셨나요?
아, 네.
그거 찍는 기술, 그것도 같이 연구하는 학과가 바로 원자력 및 양자공학과입니다.
원양과면 원양어선은 안 타는 거죠?
어, 그 질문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요. 만약에 취업이 안 되면 탈 수도 있죠.
원양과 건물에 새로 생긴 샐러드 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최근에 다이어트 중이라 샐러드 굉장히 자주 애용하고 있고, 저는 특히나 거기서 연어 샐러드에 파스타 추가해서 먹는 걸 가장 좋아합니다.
그 샐러드에 방사능이 오염되진 않는지.
여러분들이 항상 알고 계셔야 될 게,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에는 다 방사능 물질이 조금씩 들어있습니다.
어, 진짜요? 왜죠?
여러분 만약에 커피 드시잖아요? 네. 그 커피 드시면 커피 안에 방사능 동위 원소가 들어있어요.
양자역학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어느 정도 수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될까요?
제로 베이스.
양자의 세계에서는 지금 시연님이 한 개가 아니라 두 개로 존재할 수도 있고 이 벽을 통과할 수도 있어요.
그럼 제가 이중 슬릿을 통해 걸어가면 제가 두 명이 되나요?
두 명이 됐다가 다시 한 명이 돼서 합쳐질 수도 있는 거죠.
다시 한 명이 된다고요?
네.
왜죠?
관측을 하기 때문에 하나로 정해진. 혹시 고양이 실험 아시나요?
슈뢰딩거요.
네, 슈뢰딩거.
그 정도는 알죠.
제로 베이스가 아니신데요, 그러면?
카이스트잖아요. 저도 카이스트인데.
아, 네네. 제가 만약에 눈 감고 있으면 시연님이 이제 죽었는지 살았는지 제가 이제 알 수 없다가 눈을 딱 뜨면 시연님이 살아계신 걸 제가 알게 돼요. 그런 게 저는 양자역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쉽지 않네요. <laughs> 원양과에 가면 뭘 배우나요?
이 학년에 올라오게 되면 원자력 공학 개론이라는 수업을 가장 먼저 배우게 됩니다. 이 수업은 이제 기초적으로 우리가 원자력 공학과니까 원자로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그 원자로를 어떻게 설계하는지, 이 원자로를 어떻게 운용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 배우게 되고, 원자력 하면은 방사선이랑 물질이랑 상호작용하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방사선이랑 물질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무슨 과목을 잘해야 되나요?
우선 기본적으로 방사능 이런 게 이제 물리학적인 현상이잖아요. 그래서 물리학을 잘하면 좋고, 그리고 이제 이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방정식들을 풀게 돼요. 혹시 미분 방정식 뭐 이런 거 아시나요? 뭔지?
저도 카이스트생.
아, 네. 그 미분 방정식들을 쉽게 해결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수학이나 물리학적인 그런 지식이 굉장히 중요하고, 결국에 원자로라는 게 엄청 큰 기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계에 관련된 지식들도 알고 있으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화학이 D가 나올 것 같은데 괜찮나요?
혹시 지금 어느 부분에서 D가 나올까요?
슈뢰딩거 방정식을 했거든요.
아, 네.
중간고사 때 했는데 처참하게 점수가 두 개로 쪼개졌다고 할 수 있죠.
아직 그럼 잘 이해가 안 되신 건가요? 그러면 오셔서 다시 배우시면 돼요. 원자 핵 및 양자 학개론이라는 수업이 있거든요. 그 수업에서 똑같은 걸 한번 더 하니까 지금 뭐 성적 안 좋으시더라도 와서 또 배우시면 되죠.
괜찮다는 건가요?
네, 괜찮습니다. 환영입니다.
원양과를 조금 체험을 해보고 싶은데 찍먹을 하려면 어떤 과목을 들어야 되나요?
찍먹을 해보시려면 기초 선택 과목 중에 원자력 및 양자의 세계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그 과목에서 가이어 계수기라는 장비를 만들어요. 근데 뭔지 모르시겠죠?
아, 자꾸 무시하시는데.
아니요, 아니요. 워낙 좀 대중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과다 보니까 교수님께서 항상 커뮤니케이션을 좀 중시하셔가지고 항상 대중들과 소통해라 이런 것들이 제가 항상 교수님한테 배우고 있는 거라 질문을 드리고 있어요.
몰라요, 몰라요. 네, 얘기해봐요.
방사능 수치를 측정하는 기계예요. 그 기계를 한 학기 동안 만드는 그런 수업을. 구미가 좀 당기지 않으시나요?
그건 찍먹이 아니라 그냥 먹인 것 같은데?
만약에 수산시장 갔는데 거기서 뭐 고등어 방사능 한번 측정해보고 그럼 좀 재밌지 않을까요?
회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
졸업을 하면 원자 폭탄을 만들 수 있는지.
현실적으로 아니면 비현실적으로요?
그게 무슨 뜻이죠?
비현실적으로라면 저희가 원자폭탄 만드는 방법은 충분히 배웁니다. 만드는 방법은 알지만 재료가 없으니까.
아, 재료가 없...
만약에 저를 북한에서 막 납치해 가서 만들라고 하면 제가 아마 학부 졸업할 때쯤에는 그런 지식이 있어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어, 진짜요?
네.
어, 진짜요? 취업은 잘 되나요?
취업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요?
저희 선배들 중에 취업 못해서 굶어 죽었다는 사람 듣지도 못했어요.
양자역학에서 백 퍼센트라는 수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거시세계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에 매우 근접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일단 졸업생들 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저희는 항상 이런 마음으로 공부를 합니다. 저희 과에 지금 저희 학년이 세 명이잖아요. 꼴찌해도 대한민국 삼 등이다 라는 마음으로.
아, 카이스트밖에 없는 거예요, 원양과가?
아, 사실 서울대도 있긴 한데 서울대보다
아, 네, 그럼 거기까지 들을게요. 어디로 취업을 주로 하시나요?
원자력 연구원이나 아름관 바로 옆에 핵융합 연구원.
아, 그것 때문에 지하철 못 짓는다고 맞죠?
아니요, 그건 다른 건물이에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국가출연연구소도 많이 취업을 하고, 이건 좀 예상 못 하셨을 수도 있는데 반도체 만드는데 또 플라즈마 기술 이런 것들이 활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 이런 곳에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음, 그건 좀 구미가 당기네요. 대학원에 잘 갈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카이스트 어느 과나 가능하지 않나요?
근데 카이스트에서도 대학원을 무조건 갈 수 있는 건 또 아니잖아요. 근데 저희 과는 학생 수가 적은데 교수님들이 훨씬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수님들한테 학생 한 명 한 명이 아주 소중한 자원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이랑 맞담 가능. 이건 뭐죠?
저는 비흡연자인데 선배님께 여쭤보니 교수님과 수업 끝나고 같이 옥상에 가서 네, 그런 게 가능하다고 선배님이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교수님께서 먼저 컨택을 하신다라고 하신 거군요.
네, 교수님들과 워낙 좀 친밀하게 지낼 수 있고, 제가 이번 학기에 듣는 과목도 일곱 명짜리 수업, 열세 명짜리 수업 이렇게 듣고 있기 때문에 교수님이 저희 얼굴 다 기억하시고 길 가다가 이제 만나면 교수님과 인사할 수 있는 교수님의 사랑을 받는 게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좋은 건가요?
지금 일반화학 들으신다 그랬죠?
네.
일반화학 교수님이 이름 아시나요?
아시면 안 돼요.
아,
그 다음 장점으로 밥을 잘 준다. 무슨 밥을 주죠?
학과 설명회 같은 거 끝나면 초밥 같은 게 이렇게 쌓여있어요. 그거 이제 학부생들한테 나눠줍니다.
원양과 초밥 직접 방사선 다 측정하고 하나요?
저기 바깥 뭐 땡땡 초밥에서 배달로 공수해 오는데 방사능 문제가 없지 않을까. 이 촬영 끝나고도 학과장님께서 직접 고기 사주신다 그래가지고 오늘 한마음 거기로 가서 네네 소도 한번 먹었었는데 네, 한우 부채살.
오! 돼지? 아, 뭐 돼지는 한우. 한우면. 저도 가도 되나요? 사람도 없는데 저 한 명 정도는.
학과 들어오세요.
과잠을 제출해달라 그랬는데 어딨죠?
저희가 인원이 너무 적다 보니까 최소 주문 수량이 안 맞아서
그 정도로 사람 수가 적으면 원양과끼리 엠티를 가면 술게임은 할 수 있나요?
그 썰을 또 제가 교수님께 들었었는데요. 저희 지금 학부생이 총 합쳐서 약 이십 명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교수님 수가 대략 이십 명 정도 되거든요.
가면 일 대일로 이제 교수님들과 짝을 짓고 게임을 할 수 있다고 굉장히 재미있게 게임을 하셨다 이런 이야기를 또 들었습니다. 저도 굉장히 지금 엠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교수님이랑 엠티를 가서 아싸 너 너 이런 거 한다고요?
아싸 님 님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야인만호 할 때는 재밌겠네요.
어...
마지막으로 원양과 일 분 홍보를 해주세요.
저희 원자력 및 양자공학과에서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원자력 발전만 하는 게 아니라 핵융합 그리고 플라즈마, 의료물리 다양한 기술들이 연구되고 있고, 지금 원자력 및 양자공학과에서 연구하는 것들이 생각보다 여러분 삶 속에 엄청 깊숙이 들어가 있다는 점 알면 굉장히 뿌듯하고, 우리 학과가 대한민국에서 원자력 관련해서 가장 아마 전문적인 학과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원자력은 내가 이끌어간다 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공부를 한다면 대한민국에서 아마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원자력 전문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만 나가보셔도 좋아요.
원양과 어땠어요?
어, 일단 소수과라서 확실히 교수님들 사랑은 제대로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생각했던 것보다 과가 다루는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다는 것에 놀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감투를 좋아하는데 학생회에서 한 자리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상당히 구미가 당기네요. 네, 들어오세요.
한 오 초 동안 있고 여기를 약간 뻘쭘한 형태로 오 초, 한 십 초 정도만 돼요.
에이스.
야, 진짜 궁금해. 저 컨셉이 뭐야? 원자과 와서
방사선 위험하다고 막 그러다는데.
아, 나 드디어 아, 아.
아, 악기 이제 깨달았구나. <laughs>
그니까요. 이거 두 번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